두피스케일링 받으러 왔어요. 관리 전에 두피 상태는 진짜 심각했어요. 건선의 각질. 관리가 시급한 상태라 두피 스케일링을 받기로 했어요. 멘솔 성분 오일로 관자놀이, 승모근, 목 주변 근육을 풀어주셨어요. 너무 시원하더라고요. 근육을 이완시켜주면 긴장감도 완화되고 세포 활성화가 돼서 두피관리 효과가 더 좋다고 해요. 진짜 이대로 잠들고 싶어지더라고요. <laughs> 엉킨 모발을 브러쉬로 빗어낸 뒤에 수분 미스트를 뿌려줍니다. 너무 시원합니다, 진짜. 쿨링감이 대박이에요. 버블 제형으로 된 버블 스파, 음, 버블 스킨이라고도 하셨는데 요거를 이제 머리에 이렇게 보글보글하게 뿌려줍니다. 자극 없이 순하게 피지나 각질 같은 노폐물들을 정리해주는 단계예요. 두피 열감을 낮춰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.
이건 좀 이따 닦아드릴게요.
관리받는 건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. 쿨링감 무엇 너무 시원하잖아. 아, 진짜 좋다. 두피 열감이 많고 건선까지 있어서 저는 관리가 시급한 상태였어요. 두피를 빡빡 딥클렌징 해주기. 모공을 확장시켜서 노폐물이 잘 배출되도록 스티머를 해줍니다.
스팀이 막 올라오는데 여긴 안 당기네. 제대로. 스팀이 어, 보인다. 스팀.
따뜻하면서도 되게 화하면서 시원한 느낌이에요. 이제 건조해주십니다. 너무 좋아요. 영양 공급을 위한 토닉을 듬뿍 뿌려주시고요. 좋은 성분들 팍팍 들어가라. 갈바닉으로 문질문질하면서 흡수를 잘 되도록 도와줍니다. 오늘은 내 두피 호강하는 날.
마지막으로 적외선 관리. 보송보송 산뜻하니 너무나 개운하더라고요. 관리 전 대박이죠? 관리 후 정말 깨끗하죠? 오늘 관리 끝!